호, 안녕히 계세요. 조졌습니다. 우리 컨텐츠 폐기. 하이. 자, 안녕하십니까, 주키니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새로운 아이템 짚라인이 또 생겼거든요. 이거 한번 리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아이템 집라인 건. 갈고리가 달린 케이블을 사용하여 원하는 위치에 나만의 짚라인을 설치하고 건너갈 수 있고 막 그러나봐요. 자, 이거는 이제 보조무기 권총 칸에 들어가고요. 무게는 이, 장전시간 삼 초. 아, 탄약이군요. 탄약. 아, 탄약이 있구나. 이게 탄약이 있나 보네요. 짚라인 건 주변에서 탄약이 나오나 보네. 이거 짚라인 사용 중에 에스엠지 권총은 사용 가능하나 보네요. 일단은 내려가서 한번 봅시다. 어, 스타디움으로 오세요. 스타디움에서 한번 써보자 우리. 아, 론도 전용 무기라고 합니다. 테이저건처럼 론도에만 나오는 전용 무기. 아, 요렇게 생겼네요. 어, 짚라인 건이 요렇게 생겼네. 근데 이게 탄약이 또 뜨나봐요. 탄약이 이렇게, 아, 짚라인 건 케이블이 뜨는구나. 요거를 그러면은 여기다가, 어, 잘못된 목표물이 나는데? 아, 이게 빨간색으로 떠야 쓸 수 있나 보네. 너무 멀면 안 되나 보다. 생각보다 멀리는 안 되네요. 전봇대, 전봇대 한번 해볼까, 여기. 어? 아, 이게 한번 딱 설치하고 다른 데도 설치를 해야 되네. 여기 설치하고, 어, 여기를 설치하고, 설치하고, 여기 설치. 그러면은 이걸 탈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아, 이런 식으로. 아, 총 네 번까지 탈 수 있네. 이렇게 네 번 쓰면 없어지고. 오, 그러면 이게 사거리가 어느 정도지? 요런 데 안 되나? 요걸로 이제 존버 쌉 가능 아닙니까? 뭐 봐봐요. 요런 데 올라가가지고 이런 거 있으면 올라갈 때 찾아봐야지. 요런 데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요런 데 올라갈 수 있잖아. 그럼 요런 데 존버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올라가서 존버할 수 있잖아. 어? 맵둘인데요? 자, 개발자님들 여기 맵둘 됩니다. 예. <laughs> 잠깐만요. 개발자님들 여기 맵둘 되는데요? 아, 요걸로 뭐 많이 할 수 있겠는데? 야, 요거 하나 있으면은 근데 진짜 올라갈 수 있은, 있을 만한 거 다 올라가겠는데? 요걸로 돌산을 탈 수 있나? 돌산 한번 테스트 해볼까? 네 번 탈 수 있죠? 네 번 안에 돌산 한번 올라가 볼까요?
거리가 그렇게 멀지가 않아. 요런 데로 올라갈 수 있어. 이렇게. 어, 뭐야? 걸리면 안 되나 보네. 한번 중간에 이게 걸려가지고 사용 안 되죠? 중간에 걸리면 사용이 안 되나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중간에 장애물 있으면 안 타죠. 이게 의외로 제약이 좀 많아. 돌산 좀 빡센데요? 돌산은 나중에 한번 봐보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올라가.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 이제 올라갈 수 있어. 여기는 이제 짚라인으로 올라온 거거든요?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곳이 조금 많아졌네. 또 다른 데 올라갈 만한 곳 있나? 또 이과기 때문에 이런 거는 잘 찾거든요. 네, 올라가주고 여기서 여기 꽂고 꽂아서 이런 식으로 이제 존버. 하지만 여기도 가능할 거라 생각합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 다리 위 존버 끝. 양쪽 이어놓고 이제, 아, 양쪽 이어놓고 이렇게 움직이면 또 돼요. 예. 양쪽 이어놓고 이렇게 막 움직여서 이제 어? 총알 피하면 되는 거야. 근데 론도에서 저렇게 높은 데가 많이 없어요. 딱 봐도 봐봐요. 다리 위가 제일 베스트인 것 같은데 내가 생각해도. 그쵸? 다리 위 말고는 딱히 올라갈 만한 거 없을 듯 저기? 아니면 뭐 어디 집 같은데 지붕 올라가거나.
돌산 정상 등반 성공 시 만치즈.
바로 간다. 여기 여기 올라갑니다. 자, 짚라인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 여기. 오케이. 올라갔고 회수해주고 장전해주고. 근데 이거 인게임에서 올라가다 죽겠다 하는데 최대한 루트 찾으면은 금방 올라갈 수 있을 것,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어... 여기를 한번 받고 올라가 보자. 자, 다시 다시 다시. 아, 근데 이렇게 굴곡이 없으면 안 돼. 굴곡이 없으면 올라갈 수가 없어. 아니, 시간 처음에 초반 파밍하고 자기장 좋으면은 올라갈 만해. 오, 잘못 눌렀어. 저도 님들 마음 다 이해합니다.
최저시급 못 맞추겠다.
자, 여기 올라오는, 그렇지? 좋았어? 여기 안 올라가지니? 아, 여기, 여기는 약간 안 돼. 좋아요, 천천히. 아! 자, 다시. 아! 다시.
편집자님 이걸 어떻게 살리죠 사장님.
오히려 좋아. 배그 안 하는 느낌이야. 지금 only up, only up 하는 느낌이거든요? 올라간다. 나 올라간다. 아, 여기 어떻게 하지? 아! 아, 여기가 통곡의 벽인데?
아! 아! 오케이. 슈! 옥상 도착. 이야, 이렇게 해서 예, 짚라인으로 올라올 수 있네요. 제가 된다고 했죠? 아, 감사합니다. 제가 올라온다 했죠? 예. 아니, 미션이니까 이렇게 한번 올라온 거지. 누가 여기를 짚라인으로 올라올 거라 생각하겠어요. 길 기억나냐고요? 안 나는데요? 차량은 안 됩니다. 예, 차량은 안 되네요. 아예 건물밖에 안 되네요. 건물 이제 지형 그런 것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아, 그리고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물존보 있잖아요, 여기. 물존보 요거 저격 패치를 당했습니다. 제가 저번에 물존보를 했었죠? 론도에서. 그 영상 아실 겁니다. 물존보를 했었어요. 거기 개사기 자리라서 이제 숨으면 아예 안 보이는 자리, 자리였거든요. 진짜 나 이거 보고 깜짝 놀랐잖아. 물 높이가 엄청 줄어가지고 <laughs> 안 돼 이제. <laughs> 여기 물이 절반이 없어졌어. 그래서 이거 아예 안 됩니다 이제. 근데 이제 이게 패치 노트에는 에란겔 클래식 업데이트 됐을 때 패치 노트에 적혀 있거든요. 특정 상황에서 캐릭터가 론도 맵 내 수면 아래에 숨을 수 있는 현상을 수정했습니다. 이건 무조건 저격이에요. 왜냐면은 다른 지역도 아니고 론도 내야. 이게 이번에 패치 노트 내용이거든요. 근데 웃긴 게 뭔지 암? 쇼츠 편집자가 제보가 왔었었는데 저거 업데이트 되기 전부터 패치를 당했었어. 그러니까 우리가 영상을 올리고 며칠 안 돼서, 그러니까 이, 일부러 이제 잠수함 패치를 해놓고 잠수함 패치를 해놓고 이번에 적어놓은 거야. 키니님 <laughs> 물 높이하고 이렇게 에란겔 그 저거 이제 패치 되기 전부터 이게 적용이 됐었어요. 예. 아무튼 뭐 야근을 좀 하신 것 같습니다. 저 때문에 죄송합니다. 아무튼 뭐 이제, 이제 실전으로 한번 가보시죠. 자, 갑시다. 자, 짚라인 제대로 한번 써봅시다 이제.
예.
첫판 치킨시 각방 십만원 그리고 집라인 먼저 먹는 사람 오만원.
속보 들어왔음.
뭐임?
첫판 치킨시 각방 십만원, 그리고 짚라인 먼저 본 사람 오만원.
어, 어, 아, 알겠습니다.
알게 알게 수구리 숭당당 수구리. 아, 짚라인이 졸라 안 보이네. 그 스폰율 진짜 거의 스폰지밥인데? 어, 으!
어? 어, 곡괭이.
곡괭이.
<laughs> 곡괭이.
이 집 옥상에 있다고? 허, 곡괭이. 이 집 옥상 어떻게 올라가는데?
어, 형!
아, 으!
제가 먼저 가볼게요. 없잖아, 개씨. 님.
없잖아, 개씨. 님.
왜요?
아, 아니, 아니, 자기장 세, 데미지 세게 들어가지고. 왜 이제 안 떨었어? 왜 이제 안 떨었어? 이 층 있던데, 이 층 있던데 왜 안 떨었어? 왜 안 떨었어? 왜 안 떨었어? 왜? 왜 안 떨었어? 어, 감사합니다. 형 괜찮지?
어, 그럼, 어, 어, 축하, 축하해.
어, 어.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축하받을 일은 아닌데. 아이, 고마워, 형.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저기 지금, 씨, 원래 내가 타는 건데. Stun gun, 씨, 스턴 건 때문에, 씨, 스턴 건.
아, 이 층에 있더라고요.
저, 미, 스턴 건 맞춰가지고.
아니, 나는 뭐 옥상에 있다 하시길래.
<laughs>
<laughs> 뭔 소리야?
쓸 수 있는 것? 그냥 나무에, 나무랑 땅이나 박아가지고 움직이면서 집라인 쏘자.
에.
응.
아, 여기 안 걸친다. 에헤이, 형, 나 내려갈게.
어? 비알님 여기. 야, 한 명 기절. 비알님 기절. 집라인 타고 저기 옥상 올라갈래?
예?
여기?
어떤 집임?
아, 가보마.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이번 사람 있음, 사람 있음.
어, 지금? 아우!
이런 개... 되는 날이 없구만. 그냥 되는 판이 없어. 붙어, 붙어, 붙어. 자, 집라인 타고 저기 옥상 올려. 할 수 있냐, 여기서?
<clears throat> 그냥 해봐. 일단 붙어볼게. 연막 좀.
어, 야, 왼쪽에! 아니, 니가 해, 니가 해, 그냥. 나 안 살려도 돼, 안 살려도 돼. 일단 블루치 무선 송신기 뿌려놓을게. 야, 니 그 집에서 각 나온다. 안 살려도 돼, 안 살려도 돼. 야, 집 뚫자. 집을 뚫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연막 있음?
난 뭐 없어. 가자. 야, 온다. 오케이, 집, 집, 집. 야, 올라갈 수 있냐? 집 올라갈 수 있냐?
Yes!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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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다시, 다시. 했어, 했어, 했어.
야, 밑에 있어. 밑에 있어. 애들 밑에 있어. 일단 니 올라가.
올랐어, 올랐어.
밑에 애들 있다. 잡아줘.
어. 얘는 하나 기절인 것 같은데?
확인. 가야 돼.
일단 연막 하나, 아니, 성광 하나 삥 성광.
오케이. 된, 되는 판이.
아, 내가, 내가 막, 아, 졸라 펴요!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아, 여기 있다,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형.
노란ping, 노란ping. 나.
야, 일 대 일 대 일 대 일.
어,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어.
노란ping 한 명, 저 박스 한 명 끝. 어, 왼쪽 일 대일이다.
참모 나이스 개꿀? 아, 근데 절식은 왜 이렇게 안 맞지?
그거 탄속 느렸잖아.
아, 그래? 이거 왜 이렇게 공중에 떠있지? 되는 날이 없구만? 나 보이냐? 안 보이지?
안 볼 것 같은데? 아!
허! 근데 집라인 잘 쓰네. 보니까 아까 잘 쓰던데?
아, 방금 좀 신중을 기했음.
그니까. 아, 좀 주라. 좀 그냥 빨리 좀 주고 편하게 파밍하자.
바로 옆집, 바로 옆집, 바로 옆집, 바로 옆집, 바로 옆집.
아, 바로 옆집 나오면 진짜 부셔.
여기서 나오면, 여기서 나오면 킨형 방종. <laughs> 아니, 개쓰레기 아니야 저거. 킨형이 가려는 집 반대편. 아!
나이스! <laughs>
뭐라고? 아씨! 아! 아씨!
스턴 건 맞추면 나오네. 어?
나이스 샷.
그대로 복수했다. 와, 씨. 스턴 건 맞춰가지고, 와. 그냥 먹었으면은 별로 안 기뻤는데 스턴 건 세 방 맞추고 먹으니까 기분이 좋네.
자, 오른쪽 보급이요.
아, 저 먹, 먹었겠죠?
아, 오케이요.
오, 안 먹, 안, 안 먹겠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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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쏘는데, 누가 쏘는데요? 어, 어, 어. 오른쪽 차요, 오른쪽 차요.
이번 판 되는 판. 차도 안 뒤집어져. 보급도 먹었어.
나이스, 나이스.
뚜루루루레. 야야야야야야야, 딴 데 맞는다.
어, 아니야? 죽어.
<laughs> 나이스. 하, 그거 나왔다. 그거 나왔다. 자전거.
확인. 컷.
나이스. 쟤네 싸우나?
여기. 짚라인으로 여기 올라가면 안 좋냐? 일로 와봐. 올라가 보자. 아, 안돼, 안돼, 안돼. 타지마, 타지마, 타지마. 아, 두 번, 아!
따따따따따 흑.
짚라인 활용 어떻게 안 되나?
바위 뒤에 있다.
어디 바이?
저기 저기 핑핑핑핑핑.
가자.
어, 맞아. 하나 맞다. 한 대.
컷. 이번에, 이번에 내려. 뒤에, 뒤에 봐야 돼.
응.
온다. 오케이, 컷. 위에, 위에, 오른쪽, 왼쪽, 왼쪽 봐야 돼, 왼쪽. 여기.
형 저기 나무 쪽, 나무 쪽. 일단 나무 쪽 하나 기절이고.
오케이. 앞에 신호탄 하나 깔게.
형 저 노란 핑 쪽에 하나 있어.
저기도 있다.
응. 여기다, 여기 나무 뒤, 여기 나무 뒤.
하나 기절.
나무 두 명 있다.
오케이, 확인.
아,
오케이, 기절. 컷.
둘 나왔다, 둘 형.
이 대 일 대 일이야.
이제 오케이 오케이.
저 연막 하나랑 오른쪽 하나야. 기절시킨 거.
아, 형 저기 풀 쪽에 있다. 엔더블유.
확인.
저 지금 기어 누워 있음 지금.
풀, 엔더블유 풀, 풀 쪽?
어.
아, 저기?
형 우리 뛰어야 됨.
어. 나 차 타고 감.
<clears throat> 나 연막 핀다. 이거 나무 나무 라스트. 형 이쪽에 있다, 이쪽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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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Ping ping ping.
나 수류탄. 어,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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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어, 기절. 나이스. 어, 살아 살아 살았는데 살았는데 살았는데?
괜찮아?
아, 아무것도 못했어.
아이고.
아, 집라인 아무것도 못했어.
<laughs>
숭 숭.
아, 여기서 쓴 걸로 쳐. 여기서 쓴 걸로 쳐.
아니, 집라인 활용법 되게 어렵다. 이 건물 밀 때 쓰려고 만든 건데 계속 밀밭에 잡혀가지고. 아무튼 뭐 맛있게 치킨 먹었음.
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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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에서 이쪽에서 이쪽에서.
예예. 아무튼 뭐 맛있게 치킨 먹었습니다. 집라인 썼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One two 주키니 주키니 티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